모든 것을 가리는 폭우가 휘몰아치며 그곳에는 피투성이가 된 조커 언데드 하지메와 켄자키가 서로를 바라봅니다. 싸울 수밖에 없는 숙명을 벗어나지 못하고 살아남기 위한 전투는 쏟아지는 비처럼 쉴 새 없는 공격을 주고받게 됩니다. 블레이드의 공격에 쓰러진 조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몸을 일으키려는 그에게 날린 라이더킥이 적중합니다. 피 튀기는 전투는 조커의 봉인으로 평화를 맞이하며 사 년이 흘러갑니다. 모금 활동을 진행하는 아이들에게 다가선 선글라스를 쓴 남자, 무서운 분위기를 풍기던 것과 달리 남자는 솔선수범하여 모금 활동을 돕게 됩니다.
ってんだ志村のやつ。ほんとわけわかんねえ。
そこが純一のいいところよ。
그때 시무라 일행에게 울린 언데드 서처, 새롭게 개발된 라이더 시스템을 사용한 그들은 시무라 주니치, 미와 나츠미, 마카키 신, 글레이드, 라르크, 랜스 세 라이더로 변신하여 어딘가에서 봉인이 풀린 언데드와의 전투로 봉인에 성공합니다. 한편 코타로는 가면라이더의 취재를 통해 집필한 책이 유명세를 타며 인기 작가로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되는데, 누나로부터 조카인 아마네의 생일 파티 초대를 받게 되며 코타로는 과거의 인연들을 찾아가게 됩니다. 오픈카를 타고 도착한 곳은 환경미화부 일에 한창인 켄자키. 코타로는 가면라이더의 그 후라는 제목으로 켄자키에게 취재를 요청하며 우유를 즐겨 마시던 이전과 달리 허세 가득한 느낌으로 와인을 즐기는 모습을 보입니다.
お前しばらく見ないうちに嫌なやつになったな。
둘은 계속해서 사 년 전의 인연들을 찾아가게 됩니다. 가면라이더 렌겔로 싸워왔던 무츠키, 그는 학교를 졸업하고 평범한 회사원을 목표로 여러 회사를 지원하고 있는 취준생으로 언데드와의 전투를 서포트했던 시오리는 결혼을 앞둔 새신부로 평범한 일상을 찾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변해버린 친구들의 모습에 켄자키와 코타로는 언데드와 싸워왔던 과거를 추억하며 피로회복제 한 잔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의 비명과 함께 켄자키의 변신카드로 사용했던 스페이드의 카테고리 에이스와 다수의 언데드가 나타나 사람들을 습격하기 시작합니다. 나무 막대기 하나로 언데드와 맞서고 있는 그 순간 시무라 일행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들의 등장과 함께 도망을 친 카테고리 에이스를 제외하고 언데드는 봉인되어 가기 시작합니다.
あんたたちは一体。
何考えてんのよ。素人のくせにアンデッドと戦おうとするなんて。
예의를 말아먹은 가면라이더들의 등장에 혼란스러워하는 켄자키지만 코타로와 함께 아마네의 생일 파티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가면라이더의 시절을 잊지 못해 켄자키를 차갑게 대했다던 무츠키 또한 합류하며 시무라 일행의 초대로 이동한 곳에서 과거의 인연과 마주하게 됩니다. 사 년 전 오십삼 체의 언데드 카드를 가지고 영원한 봉인을 위해 움직이던 카라스마 소장과 타치바나. 갑작스런 습격에 차량은 전복되며 또 다른 조커에 의해 카라스마는 사망하였으며 오십삼 체 중 반이 넘는 언데드의 봉인이 풀렸다는 이야기까지 듣게 됩니다. 이어 과거 배틀로얄에서 휴먼 언데드가 승리하지만 위대한 힘을 전달받지 않았고 그 힘을 다른 조커가 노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大変だ、ケンザキ君。マネちゃんが警察に捕まったって。
도둑질까지 서슴지 않는 극강의 사춘기 아마네에게 모두의 걱정이 쏠리며 그녀는 속내를 밝히게 됩니다.
はじめさん、私のこと守るとか言っといて突然いなくなって。
방황하는 아마네를 따라간 곳에는 갑작스럽게 등장한 알비로치와 언데드들이 둘을 쫓기 시작합니다.
هذا مفتاح أسر تلك البنت. نعم، هذه البنت التي يحتاجها.
언데드의 습격을 피해 도망치지만 스파이더 언데드가 길을 막아서는데 바이크를 타고 타치바나와 시무라 일행이 등장하며 언데드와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가면라이더 렌겔의 힘을 다시 얻게 된 무츠키 또한 전투에 참여하게 되며 켄자키의 카드인 카테고리 에이스의 카드까지 되찾게 됩니다. 하지만 기존의 전투를 고수하던 시무라 일행은 이전 라이더들의 팀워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이유로 선배 라이더와 대결 구도를 만들어냅니다. 삐걱거리는 두 팀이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언데드를 봉인하기를 반복하며 타치바나는 과거 킹카드가 네 장 모였을 때 새로운 카드가 만들어졌으며 그것이 위대한 힘의 키가 될 것이라 말합니다. 현재까지 모인 킹카드는 세 장, 켄자키 일행과 손을 잡는 것에 불평을 늘어놓던 마가키 준의 앞에 마지막 킹카드의 언데드가 나타나며 부상을 무릅쓴 공격으로 봉인에 성공하게 되는데, 준에 이어 나츠미 또한 누군가에 의해 살해되며 둘은 각자 사와 제이의 카드를 가진 채로 발견됩니다. 코타로는 결혼식을 앞둔 시오리에게 이 문제를 상담하게 되고 과거의 싸움에서 두뇌 역할을 담당했던 그녀였기에 모두를 위해 결혼식을 내팽개치고 카드에 대한 실마리를 전달하러 이동합니다. 무슨 이유에선지 알비로치들은 아마네를 확보하기 위해 쫓아오며 그녀를 보호하려 가면라이더들은 맞서기 시작합니다. 도망친 아마네는 어느 터널로 몸을 숨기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의 비명이 들리게 됩니다. 쓰러진 아마네의 앞에 나타난 것은 또 다른 조커, 알비노 조커.
お前がジョーカーだったのか。
알비노 조커의 정체는 바로 이니셜을 힌트로 남긴 카드 숫자 사와 주니치의 J, 시무라 주니치였습니다. 정체를 드러낸 시무라는 알비로치를 동원하여 가면라이더들과의 전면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뒤엉키는 전투 속 갸렌의 공격으로 시무라가 가진 카드들이 흩어지며 블레이드는 한 장의 카드를 집어들게 됩니다.
上杉、始めよう。カリスを復活させろ。
この子に近づくな。
카리스의 부활과 함께 블레이드 또한 잭폼의 힘으로 시무라를 쓰러뜨리지만 라이더 슈트를 벗어던지고 정신을 잃은 아마네와 하지메가 있는 장소로 이동합니다. 위대한 힘의 제물로 아마네를 이용하려는 알비노 조커를 막기 위해 하지메 또한 조커로 변신하지만 압도적인 힘에 굴복하며 아마네를 알비노 조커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알비노 조커의 최종 목적은 네 장의 킹카드로 만들어진 새로운 카드에 살아있는 제물을 봉인하여 고대의 절대적 힘, 거대 사신 포틴을 깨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뒤늦게 도착한 켄자키 일행은 이미 포틴과의 융합을 마친 알비노 조커의 공격에 몸을 피하는 것만이 전부였고 포틴을 막기 위한 켄자키의 물음에 하지메는 답하게 됩니다. 하지메는 켄자키가 아마네를 대신하여 목숨을 끊는 것으로 적을 막으려 하는데
俺の命を代わりに。
누구보다 아끼던 아마네 그리고 친구인 켄자키를 지키기 위해 제물이 되기를 자처한 하지메, 완전히 하지메의 목숨을 끊어내야 하는 켄자키는 고심하지만 포틴을 막기 위해 블레이드의 검은 하지메를 찌르게 됩니다. 그의 희생으로 포틴의 힘은 약화되며 기회를 잡은 삼인은 다시 한번 최후의 싸움을 위해 변신하게 됩니다. 날아오른 새 라이더지만 저항하는 포틴에 의해 다시 나가 떨어지며 블레이드는 라우즈 업소버를 사용한 최강폼인 킹폼의 힘으로 고대의 최강의 힘이라 불렸던 거대 사신 포틴 그리고 알비노 조커를 쓰러뜨리게 됩니다. 길고 긴 싸움은 끝이 나며 모두가 고대하던 아마네의 생일 파티가 열리게 됩니다. 아마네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싸워왔던 하지메를 꿈으로만 기억하지만 앞으로도 자신과 함께한다는 믿음을 품고 내일 따윈 없는 밤샘 파티를 하는 모두를 보여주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心に剣輝く勇気確かにと誓めて。